사실 뭐 암이든 무슨 소화기 질환이든 어떤 질환이든 병이 생기기 전 단계에서는 환경적인 요인이 우선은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수면 장애라든지 운동이 부족하다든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하다든지 뭐 생활 습관이 잘못됐다든지 영양 불균형이 있다는 건지, 그래서 그런 환경적인 요인이 문제가 있으면서 이런 7가지 체계들이 근골격계부터 해서 면역 호르몬 체계 흔들리면서 뭐 암이 됐든 어떤 질환이 나타난다는 거고, 저희는 그래서 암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 외래 진료 환자들도 많이 오시는데 이 환경적인 요인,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개선에 대한 코칭도 해드리고 직접적인 이 7가지 체계에 대한 직접적인 하나하나에 대한 어떤 문제점을 검사하고 문제가 있는 부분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상세하게 설명하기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로 간단히 줄이고 이제 좀 케이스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게 제가 작년 한 이맘때쯤 개원을 하고 이제 1년 가까이 고주파 온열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1년 동안 시행한 맨 위에 48만 6,261이라는 숫자는 1년 동안 제가 고주파 치료를 한 토탈 분을 뜻하고, 밑에 숫자는 한 사람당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고주파 온열 치료를 했나, 거기에 대한 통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 숫자는 257명이라는 거는 이제 저희 본원에 오셔가지고 고주파 치료를 이제 한 번이 됐든 몇 번이 됐든 해 보셨던 분들의 숫자고, 그 중에 68이라는 숫자는 고주파 치료를 집중적으로 적어도 뭐 일주일 이상 집중적으로 해보신 분들의 통계고, 20이라는 숫자는 그 68명 중에서 경과가 좋아서 좋은 호전 반응이 나타나고 현재에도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계신 분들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분 한 분 케이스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환자를 진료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환자 상태에 대한 명확한 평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은 크게 세 가지 요소를 저는 간단하게만 체크해서 항상 체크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첫 번째는 종양 사이즈가 실제로 감소하고 있냐, 거기에 대한 체크를 하고 있고, CT나 MRI는 본원에 연계돼서 2, 3개월에 한 번씩 찍어 오기 때문에 그걸 찍어 오시면은 받아서 명확하게 before after를 비교해드리고 있고, 엑스레이나 초음파 같은 경우는 저희 본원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짧게는 일주일 간격, 뭐 2, 3주에 한 번씩 면밀하게 평가하면서 사이즈가 줄어들고 있는지 아니면 어디 커지진 않는지 그런 걸 면밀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액학적인 지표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종양 표지자, 뭐 종양 표지자 외에도 다른 수치들도 있겠지만은 종양 표지자를 타이트하게 본원에서도 물론 하지만은 이제 본원 검사랑 저희랑 좀 차이가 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본원 저희 쪽에서, 본원이라면 대학병원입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종양 표지자 추적 검사에서 실제로 이 수치가 좀 줄어들고 있는지를 항상 평가하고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환자가 느끼는 암으로 인해 생겼던 이런 증상들, 이런 증상들이 개선되고 있는지, 예를 들면 암으로 인해 생겼던 통증이라든지 뭐 어떤 피로감, 아니면 호흡 곤란, 뭐 그리고 어떤 그런 것들이 좋아지고 있는지 매일매일 회진을 통해서 정밀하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에 대한 소개입니다. 앞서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희 본원 사례로 좀 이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여기 좀 이 발표 자료에는 나와 있지 않은 내용까지 덧붙여가지고 소개를 좀 상세하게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제 저희 유튜브 인터뷰도 해주셨던 분인데, 이제 저 유튜브 편집자가 좀 조회수를 위해서 좀 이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다는 편인데, 요 썸네일은 전혀 자극적이지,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다셨습니다. 그러니까 고주파 치료를 하면서 이제 호스피스로 의뢰되셨던 분인데 3개월, 5, 6개월 이상 못 산다고 하셨던 분인데 지금도 건강하게 살고 계시는 분이고, 이분 인터뷰 내용 궁금하시면 저희 병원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드리면은 이제 GIST라는 식도암에 생긴 GIST암 환자셨는데 워낙에 사이즈가 컸기 때문에 식도를 막아서 식사를 아예 못하셨어요. 그리고 이 종양으로 인한 통증도 심하셨고 구역구토감도 심하게 오셨고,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되는데 11월 달만 해도 많이 줄어드시면서 당연히 이제 식도를 막고 있던 그 종양적인 사이즈가 줄어드니까 식도도 뚫리고, 그래서 정상적인 식사도 가능해지셨고 지금은 뭐 통증도 없고 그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신 분인데, 이게 CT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이는 화살표로 보이는 저 부분이 원래 가지고 있던 종양의 크기고, 고주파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면서 이렇게 줄어든 종양의 사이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히스토리를 파악을 해보면은 2022년도에 첫 진단을 받으시고 이제 GIST에 쓰는 항암제인 글리벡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이 왼쪽 그래프 Y축이 종양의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2년도 초에 진단받고 글리벡 투여를 하면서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었다가 글리벡을 계속 복용하시면서 큰 증가 없이 계속 복용하고 계시다가 이때 24년도 초중반에 이제 갑자기 글리벡 내성이 생기면서 급격하게 이제 종양 사이즈가 증가하면서 식도를 막고, 그로 인해서 이제 대학병원에 갔다가 더 이상은 뭐 희망이 없다, 해볼 수 있는 거는 글리벡 용량을 올리는 것밖에 없다 해서 이 시점부터 이제 글리벡 용량을 올렸다가 저희 본원에 이제 7월에 의뢰돼서 이제 고주파 온열 치료를 글리벡을 복용하면서 고주파 온열 치료를 시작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주황 색깔은 하루에 2시간씩 한 번만 한 경우를 나타내고, 뒤에 보이는 빨간색은 하루에 2시간씩 두 번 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짧아 보이지만 한 달 정도 되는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기간 동안 하다가 이제 추적 관찰 해봤더니 사이즈가 줄어드시는 걸 보고, 아, 그러면 내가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해서 이 시점부터 집중적으로 시작하셨는데, 문제는 이제 글리벡에 대한 부작용이 너무 심하셔서 구역구토가 너무 심하게 호소하셔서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힘들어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참 고민을, 이거를 계속 투여를 해야 되는지, 대학병원에서도 처방을 한 건데 제가 임의로 복용 중단하는 게 많은지 고민이 많았는데, 어찌됐든 다행인 거는 엑스레이 상에서 종양의 크기가 보이니까 이제 환자분한테 글리벡을 한번 중단해보자. 대신에 엑스레이에서 추적 관찰을 해서 이 사이즈가 줄어들면은 뭐 이제 투여를 중단해도 계속되지 않겠냐 해서 투여를 중단을 시키고, 대신에 이 기간, 여기 표시는 안 해냈지만 한두 달 정도 기간은 좀 일주일에 한 번씩 엑스레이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기적적이게도 글리벡 투여를 하지 않았는데도 뭐 종양 사이즈가 줄니까 글리벡 투여를 멈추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고주파 온열암 치료만 집중적으로 하고 계시고, 지금은 아까도 먼저 말씀드렸듯이 증상들이 거의 다 호전이 되셨어요. 오히려 원래 이분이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있으셨는데 항암 투병, 암이 걸리면서 투병 생활하면서 살도 빠지면서 그런 질환이 싹 없어졌다가 최근에는 문제가 이제 살이 찌시면서 고혈압 고지혈증이 다시 생겨서 거기에 대한 관리를 하고 계시고, 지금은 너무나도 건강하게 잘 생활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줄어들고 나서부터는 좀 제 생각은 드라마틱하게 없어질 줄 알았는데 미세하게 줄어들고 있는데 좀 줄어드는 속도는 조금 현저하게 좀 줄어든 상태긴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정리고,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상태가 원래 호소하셨던 뭐 구역구토감, 복부통증 이런 거는 싹 다 없어지시고 지금은 너무나도 편안히 생활하고 계시고 있어요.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폐동맥 육종암 케이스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상당히 이제 드라마틱하게 이게 2024년 8월에 첫 진단을 받으시고 폐동맥 육종암 특징이 좀 크게 증가가 드라마틱하게 빨리 일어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왼쪽이 이제 종양 사이즈를 나타내는데 불과 한두 달 사이에 급격하게 종양 사이즈가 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한 이 시점부터 고주파 치료를 병행하셨는데, 이분도 다행인 거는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사이즈가 보이니까 추적 관찰을 해봤더니 조금씩 사이즈가 줄어드는 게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도 이제 믿음을 가지시고 고주파 치료를 지속하면서, 이분은 이제 근데 80세에 넘으셔가지고 아드님이 모시고 오다 보니까 외래로 통원하다 보니까 입원해서 집중적으로 하진 못하고 주 3회 정도 2시간씩 오실 때마다 집중적으로 하셨던 케이스인데, 그렇게 해서 고주파 치료를 하면서 사이즈가 줄는 걸 확인하고 있었는데 요 시점부터 파조파닙이라는 항암제를 쓰기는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파조파닙을 복용을 하고 계신데, 그 전부터 이제 저렇게 드라마틱하게 크고 있던 종양 사이즈가 이 고주파 치료를 시작한 기점부터 이 줄어들고 있는 양상, 그리고 파조파닙을 복용하고 계시긴 하지만 지금도 계속 이제 그 고주파를 하면서 미세하게나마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최근에는 어머님이 자주 오는 게 너무 번거로우신지 일주일에 두 번만 오고 계시긴 한데, 그래서 지금도 지속적으로 케어를 하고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상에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저 보이는 이 빨간색으로 테두리 하는 게 이제 종양 사이즈라, 처음에 10월 말 정도의 종양 사이즈고, 이제 3월 달에 했을 때는 이렇게 좀 줄어든, 그래서 엑스레이 상에서는 크게 체감을 못하실 수 있지만은 CT 상에서 이제 꽉 차 있던 저 종양 사이즈가 고주파 치료를 병행하면서 이렇게까지 줄어들고 있는 걸 보이고 있고, 처음 오셨을 때는 기침가래도 심하시고 호흡곤란도 상당히 심하셨는데 지금은 기도도 열리고 기침가래도 싹 없어지시고 너무나도 건강하게 다니시고 있습니다. 파조파닙 복용하면서 부작용으로 고혈압이 좀 생겼었는데 고혈압약 처방하면서 혈압도 정상화되시고 이제 편안하게 치료를 계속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도 괜찮아요. 마지막 케이스는 이제 췌장암 환자분이십니다. 이분도 인터뷰에 임해 주셨는데 뭐 저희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있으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꼬리 부분에 생긴 췌장암이셨는데 간으로 다발성 전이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복부 통증도 호소하시고 기력도 떨어지시고 이제 식욕도 많이 떨어지고 많이 힘든 상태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58세 남자분이셨고, 보이다시피 이제 간 부위에 다발성으로 이제 전이가 있으시고, 꼬리 부분은 제가 여기 찍어보진 못, 여기 넣지 못했는데 꼬리 부분도 상당히 큰 사이즈의 췌장 원발암 부위를 가지고 계셨고, 이제 고주파 치료를 병행하시면서 이분은 폴피리녹스라는 항암제를 시작하면서 이제 고주파 치료도 같이 시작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은 이제 하루 2시간씩 두 번 한 거고, 요 주황색은 토요일에는 저희가 오전 진료밖에 없다 보니까 주황색은 이제 2시간 한 번만 한 케이스라서 이때부터 집중적으로 계속 고주파 치료를 하시면서 이제 종양 표지자, 이거는 이제 사이즈에 대한 그래프는 아니고 종양 표지자에 대한 변화에 대한 그래프인데 2000 가까이 높으셨던 수치가 지금은 정상 범위까지 돌아오셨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다발성 간전이고 워낙에 종양 표지도 없고 하니까 힘들어 하셨는데, 이제 제가 드렸던 말이 환자분들이 뭐 제가 어떠한 위로보다 환자분들이 직접 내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를 느끼고 있으면 잘 극복해낼 수 있다. 그래서 타이트하게 모니터링하고 할 테니까 저희를 믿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 하면서 조금 여기 적힌 것보다 더 타이트하게 종양 표지자 추적하면서 그 결과를 공유하고 많이 힘들어할 때마다 좋아지고 있으니까 견뎌내서 잘 해보자 하면서 잘 끌고 와서 지금은 너무나도 건강히 잘 이제 통원으로 다니고 있는데, 날씨가 좀 풀리면서 이게 집중적으로 하기 전에 <laughs> 그러셨는지 지금은 이제 외래로 이제 그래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오시면서 고주파와 치료를 병행하면서 컨디션도 좋아지시고 체중도 증가하시고 이제 그렇게 아직 지금도 치료를 계속하고 계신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다발성 간전이도 지금 거의 보이지 않고 원발암 부위 꼬리 부분도 거의 사라진 상태인데 아직 좀 남아있다 보니까 이제 항암 치료도 계속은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